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오늘은 선물 어, 또 의외로 어, 좋은 상승 나오면서 시장이 음, 양 지수가 또 어, 보합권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데 조금 조금씩 일단 상승은 하고 있고 어, 단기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연준 회의가 있기 때문에 미팅에서, 잭슨홀 미팅에서 또 어떤 얘기가 오가냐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이 좀 밀릴지 올라갈지 좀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 내용은 주말에 다시 차차 올려보도록 하고요. 음, 오늘 이제 지난 주말에 올려드렸던 뭐 이제 인맥주들 관련해서 두 종목 정도가 크게 올라왔는데, 이제 한국선재가 장중 상한가까지 찍고 예, 내려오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대구신공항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영화금속이 다시 어, 천천히 계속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올라올 폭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 다음 주에도 조금 움직여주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 자, 크래프톤 여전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오늘 더 많이 사는 모습. 음, 아직까지도 이제 과열 초기 구간이라서 상승폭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좋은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디에스알 제강도 연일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오늘 위메이드가 조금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꼬리 길게 달리면서 어, 올라온 모습입니다. 과열 구간에서 이제 점점 힘을 못 받고 이제 빠졌던 모습이죠. 그런 건 또, 음, 수급이 어떻게 들어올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차트가 망가지지도 않았고 뭐 악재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조정 구간에서 또 음, 어떻게 흐름 나올지 방향 돌리는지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동원시스템즈 전고점 돌파 흐름 점점 보이고 있습니다. 연기금에서 지속적인 매수 나오고 있고, 아시아나항공도 최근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계속 상승이 나왔죠. 오늘은 조금 더 올라왔네요. 그렇죠? 이제 단기 과열 구간인데 어, 여기서 더 갈지는 이제 기관 수급 들어오는 거 보시면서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시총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쉽게 쉽게 막 많이 가지는 좀 힘들겠죠, 현실적으로. 자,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오늘 크게 밀림 없이 상승, 현대로템, 한화, 입구까지 뭐 크게 이탈 없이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종목은 제 LS 일렉트릭이라는 종목이에요. 음, 자, 보시면은 이제 박스 구간을 깨는 흐름 나와 있고요. 오늘 대량 매수 들어왔죠. 그리고 앞으로도 실적이 어, 좋아지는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보시면, 자, 전기전자 계측, 자동화 기기 뭐 요런 사업하고 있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제 전지 쪽 회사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녹색 성장 관련 그 그린 에너지, 음, 신재생 에너지 쪽 관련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씨에스윈드라든지 오씨아이라든지 어, 동구 에스엔씨 같은 이런 어, 신재생 에너지 쪽 관련 섹터가 조금 조금씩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거기에 또 탄력을 받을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이제, 어, 조정을 받은 만큼, 음, 상승을 보여줄지, 네, 실적주로 갈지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한번, 어, 수급 들어온 체크해보고 진입하는 거 괜찮아 보이고요. 자, 오늘 이제 수소 섹터가 좀 많이 반등이 나왔는데, 뭐 예를 들면 평화산업이라든지 뭐 모토닉, 제이엔케이히터, 에스퓨얼셀 이런, 어, 수소 섹터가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기관 수급이 강했던 종목이, 음, 두산퓨얼셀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어, 요 종목 이제, 어, 위에 추세를 이어보면 이제 상승 구간을 이제 돌파하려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고, 오늘도 이제 급등이 나왔죠. 어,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실적도 앞으로 꾸준히 좋아질 전망을 보이고 있고, 음, 수소에너지가 한국에서 추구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수혜를 많이 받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음. 그 외에 이제 요즘 테마주들이 또 한 바퀴 딱 싹 돌잖아요. 네, 그 이건산업은, 어, 그 탄소 배출권 관련, 관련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음, 아무래도 국내 정책이라든지 이런 그린에너지 쪽도 이슈가 나오면 한 번씩 또 이슈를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구 뭐 이런 쪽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음, 조만간 또 한번 정책이나 이런 이슈가 한번 떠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고요. 아직까지 크게 뭐 수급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뭐 외국인이 조금씩 샀다 팔았다 하는 정도인데, 음, 이건홀딩스와 이건산업이 한때 대장으로 좀 움직였던 기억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도 이제 바닥권 지지할 때 한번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체크했던 종목 중에서 코오롱인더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수소 섹터이기도 한데 이건 좀 의류 쪽 흐름이 좀 더 강하게 나와요. 그래서 전에 여기서도 어, 그 운동복에 사용되는 그런 자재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좀 호황을 누리면서 앞으로 어, 매출이 성장이 기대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상승이 좀 나왔던 걸로 생각하는데, 올해가 실적 turnaround 되는 구간이고 내년 내후년까지 좋아질 걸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은 여기 보시면 이제 패션군 의류 소재가 있고 또 화학 소재, 필름 전자재료군이 있잖아요. 자, 요런 것들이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부분이고, 또 이제 수소, 수소 탱크, 예, 관련된 사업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어, 어, 폴더블폰 보면 이제 필름 또 판매하고 있고, 돈이 되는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오롱인더 좀 중장기적으로는 괜찮아 보이는데 다음 주 또 수급 보면서 또 강하게 신고가를 돌파하는 흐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관심에 두시고 차츰 지켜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수가 안 좋아도 이런 종목들 잘 보-, 봐두시면은 또 수급 한 번에 들어오고 나가고가 딱 보이니까, 네, 체크해 주셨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내일 이제 토요일인데, 아, 이번 주 그래도 나름 회복하는 장이 와서 그나마 좀 안심이 되는 구간입니다. 근데 오늘 또 이제 연준 미팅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마도 다들 좀 거기에 민감하게 지금, 어, 신경을 쓰고 계실 텐데, 아무튼 지금 미국, 어, 미 선물은 아직 상승권에 있고 환율도 좀 떨어진 편이에요. 뭐 이제 국내 금리 인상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 다행히 환율은 좀 떨어져 있고, 아직 테이퍼링에 대한 기대감이, 우려감이 좀 있지만 그것도, 어, 확실하게 한다 안 한다의 내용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오늘 어느 정도의 이제 확 언제 하, 뭐 이제 당장 시행하겠다 이런 거보다 언제부터 뭐 어느 시점이 되면 할 계획이다 정도의 이슈가 좀 나오진 않을까, 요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근데 그 기간이 좀 길어지고, 어, 지난번에도 이제 시장이 급락했던 이유가 두루뭉술하게 말을 했을 때 오히려 시장은 좀 더 불안해요. 언제 하겠다, 뭐 이때 이때 시장하겠다, 이런 시점에 하겠다, 이런 확실하게 말을 하는 시간, 말을 했을 때 오히려 한 방에 시장 충격이 오더라도 좀 더 빠른 회복이 오는데, 음, 그런 불확실성을 계속 가지고 간다는 게 아무래도 시장에서 좀 악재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네, 주말간 뭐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